자, 삼각함수의 미분, 우리가 미분을 한다라는 것은 뭐였냐면 도함수를 구하는 거라 그랬고, 이 도함수의 정의식을 다시 보면 f prime x는 limit h 영으로 갈 때, 여기서 말하는 h는 x 변화량이고 h분의 fx 더하기 h 빼기 fx, 얘가 바로 도함수의 정의식이지. 그래서 우리가 미분 공식을 증명을 할 때에는 늘상 이 도함수 정의식 얘를 이용해서 미분식을 증명하는 거야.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삼각함수의 미분에서 사인 함수와 그 다음에 코사인 함수 미분법을 배우는데, 사인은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돼. 결론은 그래. 어, 사인하고 코사인은 항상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사인은 늘상 플러스는 플러스 그대로 가지만 코사인은 늘상 마이너스로 뒤바뀐다고 생각하면 너희가 앞에서 배웠던 공식과 외웠던 공식이랑 연관이 돼. 자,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삼각함수의 미분을 어, 사인 함수만 한번 증명을 해볼게. 자, y는 sin x. 자, y는 sin x를 미분을 하면 f prime x라고 표현을 해보자. 자, 얘는 limit h 영으로 갈 때 h분의 x 대신에 내가 x 더하기 h를 대입을 해야 되니까 이것이 x 더하기 h가 되고, 그럼 sin x 더하기 h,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sin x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식을 사인, 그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 의해, 의하여 정리를 해주면 사인은 사코코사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사코 코사 이렇게 정리를 해줄 거야. 그럼 limit h 영으로 갈 때 sin x 코사인 h 플러스 코사인 x sin h 마이너스 sin x가 될 거고, 분모는 h겠지. 자, 그럼 이제 정리해준 식을 어, 일부 조금 더 이제 간단하게 변경을 해보면, 지금 첫 번째 식에서 sin x, 두 번째 마지막에서 sin x 있으니까 얘를 sin x로 인수분해. 그러면 sin x, 그럼 코사인 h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코사인 x sin h, 얘를 h를 이제 영으로 보낼 거야. 자, 근데 여기서 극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 하나씩 분배가 돼, 가능하니까 이걸 이제 하나씩 하나씩 분배를 해줄 건데, 지금 여기에서 limit에서 극한은 h, h가 변수기 때문에 여기 있는 x 요런 애들은 상수 취급이 된다. 그러므로 h를 영으로 보내버리면 우선 요거 어, 그러면 코사인 영만 봤을 때 코사인 영은 영으로 가지.
아, 아 미안, 일로 가지. 코사인 영은 일로 가고 거기서 빼기 일이니까 얘가 영으로 가고 분모가 영, 얘가 바로 영분의 영꼴이 된다. 그럼 이제 얘가 영분의 영꼴이기 때문에 이 식을 조금 정리를 해줄 거야. 자, 그럼 이제 얘를 분리해주면 limit 에이치 영으로 갈 때 정리를 할 때 여기가 어, 코사인 에이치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얘를 사인으로 모양을 바꿔줄 거. 우리가 사인에 대한 극한은 있고 코사인은 극한 없는 거 알죠? 이렇게 나와 있을 때. 그럼 코사인, 아니 뭐야. 여기서 사인 x는 어차피 변수가 아닌 상수니까 앞으로 꺼내고 limit 에이치 영으로 갈 때 요 식이 사인으로 식 정리가 되게 일, 아, 코사인 h 플러스 일을 분모 분자에다 곱해. 그러면은 분자는 코사인 제곱 h 마이너스 일이가 일이 되고 분모는 h 코사인 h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분배한 것은 여기서도 코사인 x는 상수니까 h분의 사인 h가 되겠네. 얘는 플러스 limit 에이치 영으로 갈 때 h분의 사인 h. 알죠? 요거는 일로 가는 거. 음. 어, sorry, 여기 코사인 x 안 썼다. 음. 요거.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래서 왼쪽에 있는 식도 이제 에이치 영으로 보낼 건데 코사인 제곱 에이치 마이너스 일을 나는 사인으로 바꿀 거지. 그러니까 얘는 사인 제곱 h. 그럼 사인 제곱 h면 얘가 분모 분자 모양 똑같이 만들려면 여기도 h 제곱이 돼야겠죠? 그럼 h 제곱이 되고 h를 한번 곱하면 되지. 이렇게. 그지? 자, 그래서 결국에는 결국에는 얘가 얘는 에이치 영으로 가면 얘 때문에 영으로 가겠지. 그지? 그래서 앞에 있는 얘가 있어도 다 사라지고 남는 건 오른쪽에 있던 코사인 x밖에 없다. 자, 이렇게 해서 사인이 코사인으로 증명이 되는 걸 봤고 미분했을 때 같은 원리로 코사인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암기를 해주시고 문제를 들어가면 돼. 자, 근데 삼각함수 미분을 풀 때에는 어, 이제 앞에서 배웠던 미분법들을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거 정리해보면, 자, y는 ln x. 자, 요거 미분하면 뭐였냐면 ln x 미분하면 x분의 일이었지. 자, 그 다음에 어, y는 이의 x승. 자, 얘 미분하면 그대로 이의 x승이었지. 자, y는 로그 a의 x. 자, 요거 미분하면 미분하면 x ln a분의 일 이었고 y는 a의 x승. 요거 이제 미분하면 a의 x승 ln a였지. 자, 이 미분법을 알고 있어야 얘네들 문제 풀 때 지장이 없으니까 앞에 부분 복습하고 들어가시고요. 그래서 일 번부터 보면 lnx 마이너스 코사인 x. 자, 미분하니까 lnx는 x분의 일. 코사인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인데 마이너스 때문에 플러스 사인 x. 미분해주면 되고, 삼 번. 자, 삼 번을 할 때는 당연히 두 개가 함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곱미분법 들어가야지. 그럼 이제 얘는 왼쪽 미분하면 이엑스승은 어차피 미분했을 때 이엑스. 그러면은 sin x. 그 다음에 오른쪽 미분하면 이엑스 코사인. 자, 그럼 이제 이 번도 이 번도 보면 얘 미분했을 때 왼쪽 미분, 오른쪽 미분. 그럼 왼쪽 미분하면 그냥 일이고 sin x. 오른쪽 미분하면 x 더하기 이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마찬가지. 왼쪽 미분, 오른쪽 미분. 그럼 왼쪽 미분하면 어, sin x 미분하니까 코사인 x. 일마 코사인 x. 그 다음에 오른쪽 미분하면 sin x 그대로 있고 얘는 어, 마이너스 코스, 아, 마이너스 사인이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sin x가 돼서 sin 제곱 x가 되겠지. 이렇게까지 정리해주면 돼요. 사실 이제 삼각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는 거 자체는 공식만 암기하면 되니까 막 그렇게 까다로운 건 없을 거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 십이 다시 이 번 같은 경우도 너희가 많이 봐서 알겠지만 이제 요거를 볼, 바라볼 때 어, 분자에 있는 x 변화량이 이 파이만큼이 나, 아, 이, 아, 이에이치만큼이 나기 때문에 분모에 있는 x 변화량의 모양도 이에이치로 모양 바꿔주는 게 습관이 돼 있어야 돼. 이건 수투에서 했던 거. 요렇게. 자, 그러므로 결국에는 이 앞에 있는 이것까지가 바로 f prime 파이가 되고 거기다가 이를 곱하니까 이것을 계산하면 되는 거. 그래서 주어져 있는 fx 미분해서 어, 파이 대입해서 계산하면 끝.